두 개 이상의 음절이 있으면 어떠한 특정한 음절에 강조돼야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 근데 영어는 총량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학사님이 두 개의 음절을 어떠한 한 음절을 이렇게 강하게 밀어냈으면 두 번째 음절 혹은 그 나머지 음절은 되게 대충 발음하듯이 되면 돼요. 예를 들어 소리가 백이라면 팔십을 강세 줬으면 나머지를 이십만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어하고 느낌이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보통 강세라고 하면은 음정이 달라진다라고 생각하시거든요. 톤 높낮이 이렇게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이런 식으로. 근데 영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공평하게 발음되면 안 되고 몰아주기를 해야 되고 강세가 없는 부분은 리듬감이 굉장히 탈락하는 듯한 느낌을 가져가다 보니까 의성어로 제가 타타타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되게 잘 감이 와요. 이음절인데 타, 타, 이 중에 내가 일음절에 강세를 주고 싶어요. 그러면 강세를 줄 때 느낌은 음정의 변화를 주는 것보다 미세요. 그러니까 밀 때 약간 아래쪽으로 소리를 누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겁게 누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타, 약간 이렇게 소리가 타 안쪽으로 울려요. 그리고 나머지 음절은 평상시에 내듯이 타자, 타자, 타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타타,
실험해 볼게요. 예, 맞아요, 박사님. 그렇게 타자.
타타.
이렇게. 그러면은 뭔가 내가 음정이 오히려 올라가는 듯한 느낌보다는 강조될 때 좀 묵직한 느낌이 드는 들어요. 그렇게 가시는 게 영어의 발성 나중에 배울 부분하고도 어, 내가 조금 연결이 되고 훨씬 더 듣기도 편하고 말할 때도 훨씬 더 잘 들려요.
음, 음.
자, 그러면 예를 들어 학사님이 타타라고 일음절에 강세를 줬어요. 반대로 이음절에 강세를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일음절이 가볍고 이음절이 묵직하게 눌려야 되잖아요. 자, 자, 그쵸?
차차, 차차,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죠. 학사님께서 만약에 내가 삼음절 단어를 얘기해야 돼. 그러면 얘 또 마찬가지로 일음절에 강세가 있다. 타, 타, 타. 이게 아니야. 타, 타, 타. 이게 아니라 최대한 내가 한 번에 소리를 내고 포즈가 없고 서로서로 붙어 있어. 그런데 일음절을 다 밀어줬어. 그럼 이, 삼, 이, 삼음절은 엄청 정성을 들이는 발음이 되면 안 돼요. 차, 차, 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 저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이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영어는 발음의 규칙 같은 게 있는데 스펠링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아요. 발음 기호에서 학사님이 이제 모음의 발음 기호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표를 보실 거거든요. 발음 기호 표를 이해하는 건 학사님의 나중에 추후에 이제 아주 길게 봤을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